오는 수요일부터 코로나19 위기단계가 관심으로 하향됩니다. 관심은 위기단계 중 가장 낮은 단계입니다. 중수본은 코로나19로 인한 치명률과 중증화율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고 해외 대다수 국가들이 비상대응 체계를 해제한 점 등을 배경으로 설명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 극복은 의료진과 방역 관계자분들의 헌신과 희생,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부의 방역 정책에 적극 협조해 주신 국민 여러분이 계셨기에 가능했습니다.
위기단계 하향에 따라 수요일부터는 확진자 격리 권고기간이 기존 5일에서 발열이 없고 증상이 호전된 후 24시간 뒤까지로 조정되고 병원 등 의료기관과 감염 취약시설에서의 마스크 착용 의무도 해제됩니다. 반면 백신 접종은 올해 말까지 무상으로 유지됩니다. 서울 학생인권조례 폐지안이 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시행 12년 만입니다. 서울시의회는 그제 본회의를 열어 학교 구성원의 권리와 책임에 관한 조례안을 통과시키고 학생인권조례 폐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학생인권조례는 체벌 등을 금지하고 학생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던 조례지만 최근 교권 침해 사건들이 조명을 받으면서 폐지 여론에 부딪혔습니다. 인권조례가 불필요한 논란을 일으키고 교권 추락을 부추겼다는 겁니다.
최근 일선 교육 현장에서 교권 추락의 주된 원인으로 학생인권 조례가 지목되는 등 현행 학생인권 조례의 폐해와 문제점이 사회적 쟁점이 되면서 갈등이 지속되고 있고.
민주당은 답을 정해놓은 묻지마 폐지라며 반발하고 표결에 불참했습니다.
학생인권 조례의 폐지는 학생 인권의 후퇴입니다. 라떼 횡행했던 두발과 복장 규제, 체벌, 일괄적 소지품 검사, 성별과 종교, 성적 취향을 이유로 한 차별을 우리 아이들에게 강요하는 어른들의 나쁜 정치입니다.
서울교육청은 학생인권조례를 폐지하려는 시도는 최소한의 인권도 지키지 않겠다는 선언이라고 반발했습니다. 인권조례 폐지를 반대해오던 조희연 서울교육감은 조례 폐지의 재의 요구를 검토한다는 계획입니다. 세계 스카우트연맹이 지난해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에 대한 패널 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보고서는 정부가 사실상 주최자가 되면서 한국 스카우트연맹이 소외됐다면서 행사 부지가 적절한지 제대로 검증하지 못했고 의료 지원과 위생 환경도 제대로 준비하지 못했다고 꼬집었습니다. 또 의료에 있어 놀라울 만큼 준비가 부족했다면서 전기 공급과 병상 마련 문제도 지적했습니다. 여성가족부는 반박 자료를 통해 한국 스카우트연맹이 잼버리 유치와 추진 과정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했고 정부는 행사 초기에 발생한 문제에 대해 빠른 시일 내에 행사를 정상화했다면서 정부의 개입이 잼버리 실패의 직접 원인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주간 3분 뉴스였습니다.